자, 숲속의 산책에 오늘은 더덕 이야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곳이 지금 더덕밭인데요. 자, 이 더덕 향기에 취하고 저 들리는 것이죠. 오월은 어김없이 개구리 소리, 자, 청정지역에서 나는 개구리 소리가, 아, 개구리는 굉장히 이로운 동물이죠. 자, 모기, 파리라든가 여러가지 기생충을 잡아먹고 살죠. 그래서 개구리의 역할은 농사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 개 소리도 어떨 때는 뭐 어느 지역에서는 개구리 소리 때문에 미치겠다 해가지고 개구리 퇴치 운동도 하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개구리 소리는 자연의 소리에 아주 일시적으로 아주 오월이나 사월, 오월경에 이렇게 많이 있죠. 자, 이 숲속의 산책에 우리 이 더덕밭, 더덕밭. 오늘은 참 그, 그 아이디어가 아주 좋죠. 자, 솔향기 가득하고 더덕향기 가득하고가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숲속의 산책에 이렇게 아름다운 더덕밭 향기가 가득한 곳이기도 합니다. 이게 아시다시피 저쪽에 보이는 전부 이 더덕밭이고요. 여기 보이면 이런 게 다 더덕밭이고, 이게 바로 옆에가 이렇게 에, 산책로가 쭉 있고요. 옆에 저기 철쭉꽃 또 여러 가지 작약을 비롯해서 많은 어, 기도 합니다. 자, 개구리 소리와 더덕, 솔향기, 자, 숲속의 산책에서 자, 산책을 하면 이렇게 아름다운 솔향기와 더덕향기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